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에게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신경 로마서 고린도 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 전후 디도서 빌레몬 히브리 야고보 유다서 요한 유다서 요한 요한 일 요한 유다서 요한 계시록 빌레몬 히브리 야고보 유다서 요한 요한 일, 이, 삼 계시록 유다서 요한 계시록 구약 삼십구 권에다 신약 이십칠 권으로 성경 육십육 권이라.